선별할 때 쓰는 방법은 스토너 바로 나오셔야 되고, 딱딱한 것과 가벼운 어, 뭐 말랑말랑한 물질, 그런 연성을 이용해서 선별하는 방법이다. 그럼 세케터 찾으셔야 돼요. 근데 많이 헷갈려 하셔가지고 그냥 외우실 때 무스, 무스가 딱새, 무스 딱새 이렇게 외울게요. 어, 그러면 무거운 물질, 가벼운 물질은 스토너, 딱딱한 거 물렁물렁한 물질은 세케터 외우실 수 있어요? 자, 무스 딱새 이렇게 외우세요. 네 글자로 빨리 지울게요. 많이 나오니까. 그 다음에 관성선별, 세 번째 밀도차 관성선별 한번 볼게요. 삼 번 관성선별. 관성력 이용하는 거예요. 근데 앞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밀도가 크면은 중력도 크게 작용을 하고 그 다음에 관성력도 크게 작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원래 관성력을 이용하다라고 해가지고 밀도차 선별, 관성 선별은 뭐 따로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그냥 어차피 관성력도 밀도차에 의해서 선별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죠. 관성 선별 같은 거는 기억하셔야 돼요. 탄도학의 원리를 가지고 선별을 하는 거예요. 탄도학. 탄도학. 이렇게 하니까 되게 어려운데. 총알. 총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총을 쐈어요. 총을 쐈는데 장난감 총을 가지고 왔는데 하나는 장난감 총 중에서도 총알이 되게 무겁고 무거워요. 그리고 하나는 총알이 되게 가벼운 비비탄 알죠? 비비탄. 너무 오랜만에 들어봤지? <laughs> 비비탄 총알이 있어요. 저희 집에 비비탄 총알 엄청 많거든요. 비비탄 총은 없어요. 비비탄 총알만 누가 주워오는 애가 있어가지고 총알만 엄청 많은데 비비탄 총알 되게 세대요. 요즘에 나오는 거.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무거운 총알은요 멀리 못 가요. 그러니까 탄도학 같은 경우에는 쓰레기가 이렇게 컨베이어 벨트 같은 거에 이렇게 내려오고 있으면 여기 밑에 이제 그림에 조금 이따가 더 자세히 그려져 있는데 밑에 뚝 떨어지게 하는 거예요. 근데 밑에 받침대가 있어가지고 여기 떨어져가지고 무거운 거다 그러면 무거운 건 멀리 못 가니까 앞쪽으로 떨어지는 거고 가벼운 건 멀리 나갈 수 있으니까 뒤쪽으로 멀리 나가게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체를 떨어뜨려가지고 낙하시켜가지고 무겁다 가볍다에 따라서 얼마만큼 날아가느냐 이걸 갖고 하는 것이 탄도학의 원리라고 해서 관성선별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무거운 총알은 멀리 못 나간다. 가벼운 총알이 멀리까지 나갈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죠. 총알 앞에, 가벼운 것 비비탄 뒤에 떨어지는 것을 이용하는 것을 관성선별이라고 한다. 이렇게 대략적으로 알아두시면 그래도 우리가 좀 선별을 할 때 대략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시겠죠? 그래서 자세한 그림은 아니더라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제 나머지 기타 선별이라고 할게요. 기타 선별. 세 번째로 여러 가지 작용하는 기타 선별을 보면 첫 번째로 기타 선별도 기타라고 해가지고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기타가 중요해요, 더. 그래서 자력 선별이 있어요. 자력 선별. 자력 선별 너무 쉽지 않나? 자석 이용하는 거예요. 자석에 달라붙는 건 철만 달라붙거든요. 그쵸? 알루미늄 같은 거 금속이라고 보고 구리라는 거 금속이라고 보더라도 자성이 없기 때문에 달라붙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막 뒤섞여 있을 때 자석을, 강한 자석을 위에다 갖다 놓고 쓰레기를 통과를 시키면 자석에 탁탁탁탁 달라붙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자력 선별 같은 경우에는 뭐와 뭐, 철금속과 비철금속을 선별을 할 때 쓰는 거예요. 철금속과